오이 볶음을 할 건데요. 오이는 이게 개수는 3개인데 한 2개 정도 잡으면 될 거예요. 별로 크지는 않잖아요. 그래서 일단 썰어 보겠습니다. 이거는 노각 오이예요. 그래서 이렇게 가운데 빼고 껍질 벗겼습니다. 그래서 옆으로 이렇게 채 썰듯이 썰으세요. 이래서 소금에 절일 거거든요. 이렇게 가운데로 이렇게 싹 가운데 이렇게 갈라주세요. 그래갖고 이렇게 채 썰듯이 크게. 이게 볶아면, 이게 파란 걸로 볶아놓으면 이쁘더라고요. 이것도 중간에 한번 이렇게 썰어주세요. 이거는 씨 안 빼도 됩니다. 그래서 소금에 절이겠습니다. 소금 한 스푼, 꽃소금입니다. 딱 이렇게 몇 분? 저는 20분 절일게요. 20분에서 30분 사이에 이렇게 절여요. 중간에 한번 뒤적거려 주세요. 이렇게 오이를 볶을 거예요. 오이는 이렇게 20분을 절여서 물기를 꼭 짰습니다. 이렇게 채반에 받쳤습니다. 식용유 먼저 넣을까요? 식용유 한 스푼 여유있게 들어가고, 들기름도 한 스푼 넣고 가스불을 켜고 세게 키워주세요. 먼저 마늘 먼저 볶을게요. 그 다음에 양파, 대파, 양파 적은 거 하나, 대파 반뿌리 이렇게 볶아주세요. 정말 쉽게 할게요. 그래서 익을 때까지 볶아주세요. 자, 볶아졌어요. 여기다가 오이를 넣을게요. 오이를 넣어주세요. 이렇게 해갖고 센 불에 볶으면 됩니다. 익으면 아삭아삭 맛있거든요. 이거는 아까 간했기 때문에 소금 안 넣어도 되고요. 이 볶기만 하면 돼요. 홍고추 하나 들어갑니다. 빨리빨리 볶읍시다. 이렇게. 맛있겠다. 이거는 간 안 봐도 딱 맞아요. 조금 더 볶을게요.
색깔 너무 예쁘죠? 정말 예쁘죠? 다 볶았어요. 맛있겠다. 다 볶았어요. 이래서 통에다 불을 끄고 통에 넣겠습니다. 여기다 넣을게요. 이 정도만 넣고 이래서 완성을 했습니다. 오이볶음 정말 쉽게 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이볶음 이렇게 해서 드셔보세요. 정말 맛있어요. 아삭아삭하니. 감사합니다.